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혼 먹이시고 모든 시험 감당케 하시는 사랑의 주님, 유월절 고난주간을 맞이해 주님의 영으로 세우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귀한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찬양과 경배 드리오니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께서 지신 고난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삶 속에서 주님을 닮아가고자 했으나 많은 시험 가운데 죄를 짓는 나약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입으로 지은 죄, 행실로 지은 죄가 많음을 자복하오니 긍휼히 여겨주시어 저희의 죄를 십자가 보혈로 씻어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신 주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해 주시려고 어린 나귀를 타시고 시온성에 입성, 입성한 일을 기억합니다. 주님의 지체인 저희들도 스스로 어린 양이 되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좁은 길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이신 주님의 뒤를 따라갈 때 약속하신 새 예루살렘과 새 하늘과 새 땅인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의 몸을 성령이 임하실 수 있도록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권능과 주님의 보혈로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심으로 성결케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 때에 주님을 배도하지 않고 끝까지 따르며 주님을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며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옵시고 하늘의 영력을 내려주시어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혀 주시옵소서. 살아있는 말씀이 영적으로 죽은 자들에게 들릴 수 있고 생명을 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말씀 속에 생명이 있고 영적 양식인 말씀을 받아 저희의 생력이 되고 힘있는 말씀이 증거되어 높은 곳에서 비추는 빛과 같이 빛의 세계로 나오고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백성들과 특별히 교회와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유월절 갖은 핍박과 고초와 조롱을 당하시고 참혹한 십자가 위에서 고통의 시간들을 보내셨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성령으로 시작해 육체로 끝마치는 불쌍한 영혼들을 많이 보옵니다. 거짓 목사들은 마귀의 영을 가졌음에도 성령이 임했다며 많은 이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방인과 불신자들을 개로 비유하셨는데 정말 개 같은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목사들이 많이 오니 사랑하는 주님의 권속들, 마귀의 영과 성령을 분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 주시기를 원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구하는 것은 바리새인과 같은 율법주의자들을 경계하여 주옵소서. 성경에서는 모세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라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율법을 완성하시고 말씀 안에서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제 주님의 새 언약에 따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사랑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섬기며 선을 행하며 기도하고 감사하며 기쁨이 가득한 천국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악한 일을 행하는 자가 아닌 선한 일을 하게 하옵시고 참된 믿음을 주옵소서. 참으로 믿는 모든 사람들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고 생명의 부활을 누리기를 원하옵니다. 주님께서 친히 교회 모퉁이 돌이 되셨으니 저희들 서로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하여 성전이 되어가고 함께 지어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 간 이웃 간 사랑으로 연합하여 모든 것을 주님 안에서 간구하기를 원하옵나이다. 아침부터 찬양과 영광 올리기 위해 찬양을 준비한 성가대 함께하여 주옵시고 찬양이 성전 옷자락을 통해 하늘로 올려지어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기를 원하옵니다. 시험, 환난, 질병, 어둠의 세력들, 악한 영들 모두 물리쳐 주시옵고 연약한 곳마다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의 세력들 다 물리쳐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예배의 시종을 아버지 하나님께 의탁드리옵니다. 경배드리오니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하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